다음은 핵심 삼십일 번 전력계법. 네, 우리 다상교류에서 나오는 내용이죠. 전력계법. 보통 출제가 되는 게 제이 전력계법입니다. 그리고 제일 전력계법도 출제가 어, 되고 있지요. 어, 삼상전력을 측정하려고 하는데 단상전력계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삼상전력을 측정하려고 하는데 단상전력계를 접속하겠다. 몇 개를 접속하느냐? 두 개를 접속하겠다. 그래서 이걸 이전력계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보통 그림은 이렇게 됩니다. 이제 삼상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삼상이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 전력계를 접속하는 방법은 일단 코일을 두 개를 그려서 하나는 선의 직렬로 또 하나는 선 간에 접속을 해주게 됩니다. 어, 이렇게 접속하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전력이라고 하는 건 전압전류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코일이 전류 코일과 전압 코일이다라는 얘기예요. 위에 있는 게 전류 코일, 밑에 있는 게 선간 전압을 측정하는 코일, 전압 코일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전력계를 또 하나 설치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두 대가 접속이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이때 지시값 더블유 원과 더블유 투라고 지시값을 줬을 때 지금 여기에 삼상부하가 연결이 될 거란 말입니다. 삼상부하. 네. 요렇게 연결이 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전류계와 전압계를 줄 때도 있습니다. 요렇게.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전압계 지시값, 전류계 지시값, 전력계 지시값 다 주어질 거란 말이죠. 이때 우리가 몇 가지를 구하느냐? 전체 네 가지를 구할 거예요. 전체 소비전력, 전체 무효전력, 삼상이에요. 삼상 소비전력과 삼상 무효전력과 삼상 피상전력, 그리고 역률까지 네 가지를 우리가 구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전체 소비전력을 구할 때는 전력계 지시값 두 개를 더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더블유 원 플러스 더블유 투가 전체 유효전력입니다. 삼상 전체 유효전력입니다. 이 값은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라는 공식을 이용해서 나온 결과와 같은 지시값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구합니다. 자, 두 개 전력계 지시값의 합이 전체 유효전력이다. 자, 전체 무효전력은요. 전력계 지시값 차의 루트 삼 배입니다. 더블유 원 마이너스 더블유 투 또는 더블유 투 마이너스 더블유 원 괜찮습니다. 거기에 루트 삼 배로 곱하게 되면 삼상 무효전력이 됩니다. 루트 삼 브이아이 사인 세타 공식과 같은 결과로 나온다라는 의미예요. 자, 피상전력 구할 때는요. 자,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을 각각의 피타고라스 정리죠. 제곱 플러스 제곱 해가지고 계산하게 되면 피상전력이 나오게 됩니다. 자, 공식은 이 루트 더블유 원 제곱 플러스 더블유 투 제곱 마이너스 더블유 원 더블유 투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건 전력계 지시값으로 계산해서 얻어지는 값이고요. 전압계와 전류계 지시값이 줄 때는 루트 삼 브이아이라는 값으로도 계산할 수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지시값은 모두 같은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어, 기출문제가 요즘 이제 같은 값으로 이제, 어, 출제가 되고 있는데, 예전 기출문제를 보면 이렇게 계산할 때와 이렇게 계산할 때 두 개 데이터가 다른 문제들이 출제가 됐는데 문제 잘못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전력계 지시값으로 문제를 풀어도 또는 전압계와 전류계 지시값으로 문제를 풀어도 피상전력은 서로 같은 결과로 나와야 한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고, 자, 이 세 가지 전력이 모두 출제가, 아, 모두, 어, 우리가 데이터를 알았다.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갈 수 있는 게 역률 아닙니까? 자, 역률은요, 피상전력분의 유효전력이기 때문에 피상전력 공식과 유효전력 공식을 다음과 같이 적용하시면 돼요. 자, 이때 유효전력을 우리가, 어, 더블유 원 플러스 더블유 투 이렇게 정리한다 그랬고요. 피상전력은 전력계 지시값으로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했고, 그 다음에 루트 삼과 전압계 지시값, 전류계 지시값으로 이렇게 대입을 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같은 결과가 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역률은 이렇게 계산한 방법이 있고, 루트 삼 브이아이분의 더블유 원 플러스 더블유 투 이렇게 적용해도 괜찮다라는 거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역률을 물어보는 문제 중에 두 개 전력계 지시값의 관계가 두 배 또는 세 배 또는 둘 중에 하나가 영이다라는 조건으로 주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전력계가 다른 하나의 전력계의 두 배 관계다. 그럼 예를 든다면 하나가 백 나왔는데 하나가 이백이 나오거나 또는 오십이 나오거나 두 배 관계면 되니까. 아시겠죠? 두 배든 이분의 일이든 뭐. 그러니까 두 배 관계다 그러면 뭐 하나가 백 나왔을 때 또 다른 하나가 이백이든 오십이든 두 배 관계가 되는 거죠. 다음 세 배 관계가 되든 아니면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되든. 네. 이렇게 세 가지 경우는요, 계산기를 굳이 누를 필요가 없다 이 말이죠. 왜? 정해져 있으니까. 어, 두 배 관계일 때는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세 배 관계일 때는 약 칠십오 퍼센트, 둘 중에 하나가 영일 때는 오십 퍼센트 이렇게 역률이 계산이 되는 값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일전력계법은요, 보통 이제 전력계가 이렇게 한 대만 들어가 있는 거죠. 한 대만. 전력계가 한 대만 들어가 있어요. 자, 한 대만 가지고 삼상전력을 측정할 수 있습니까? 실제로는 없어요. 실제로는, 어, 삼상전력 측정을 할 수가 없는데, 어떤 경우에 가능하냐? 삼상부하가, 삼상부하가 R만의 부하일 때. 자, R만의 부하라는 얘기는요, 역률이 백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경우는 전력계 지시값을 두 개를 구할 필요가 없어요. 왜? 똑같으니까. 예. 전력계 두 개를 설치해봐야 두 개의 지시값이 똑같아질 거니까. 그래서 두 개가 필요 없는 거예요. 잠깐 볼래요? 바로 여기죠. 무효전력이 영이 돼버리잖아요. 네. 더블유 원하고 더블유 투가 같아버리면 무효전력이 영이 돼버리니까 전체 유효전력과 피상전력이 같아지면 역률이 백 퍼센트가 된다는 거죠. 이럴 때 우리가 일전력계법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전력계법을 구할 때는요, 아주 간소화되죠. 무효전력 안 나오잖아요. 역률이 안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전력과 선전류로만 출제가 되고 있는 것이다. 자, 전전력은 이더블유가 됩니다. 왜 이더블유냐? 더블유 원하고 더블유 투를 더해야 되니까, 더해야 되니까 이더블유가 되는 거예요. 어, 전력계 한 대 들어가 있다고 해서 그냥 더블유 하시면 안 돼요. 자, 루트 삼 브이아이라는 값과 같아야 되죠. 어? 코사인 세타가 어디 갔지? 일이라고 했잖아요. 역률이 일일 때 적용하는 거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선전류 구하라 그러면 루트 삼 브이가 넘어가니까 루트 삼 브이분의 이더블유라는 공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이 일전력계법은 요 내용이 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로 정리하시면 우리가 전력계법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자, 일 퍼센트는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특별한 문제인데. 자, 그 문제 빼놓고는 거의 다 해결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직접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담상전력계 두 개로서 평형 삼상부하의 전력을 측정했더니 하나가 삼백, 또 하나가 육백이 되었다. 이때 부하 역률은 얼마가 되겠느냐? 두 배 관계잖아요. 하나가 다른 하나의 두 배, 팔십육 점 육 퍼센트다. 영 점 팔육육 요렇게 찾는 거예요. 전체 소비 전력을 물어본다면 구백이 돼야 될 겁니다. 그렇죠? 전체 피상전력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루트 삼백 제곱 플러스 육백 제곱 마이너스 삼백 곱하기 육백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역률을 계산해 보면 팔십육 점 육 퍼센트로 나오는데 그렇게 구할 필요는 없다. 두 배 관계면 그냥 암기해도 된다. 말씀드렸죠. 자, 두 번째 문제. 선간전압 V 대칭 삼상전원에, 어, 평형 삼상 저항부하만 있다. R만 나와 있다라는 얘기죠. 이럴 때 우리가 전력계 한 대만 이렇게 접속시킬 수가 있어요. 네. 그림과 같이 접속되었을 때 A, B 두 상간에 접속된 전력계 지시값을 W로 간다면 C상의 전류는 얼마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죠. 루트 삼 V분의 이 더블유. 이게 선전류 공식 아닙니까? 자, 한 가지 주의사항. 지금 우리가 일전력계법을 잠깐 보시면은요. 일전력계법의 그림에 이 접속이 선간에 지금 전압 코일이 접속됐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접속이 되어야 우리가 앞에서 적용했던 공식을 쓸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만약에 말입니다.
요 라인을, 요 라인을 중성점에다가 접속을 시켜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를 접속시키지 않고 중성점으로 접속을 시켰다라고 가정한다면 이때는 우리가 삼상전력이 얼마가 됩니까? 삼 더블유가 되어야 합니다. 전체 삼상 소비전력이 삼 더블유가 되어야 한다는 거. 자, 접속이 중성점에 접속이 될 때는 삼 더블유가 됩니다. 왜? 이때는 하나의 상전력이 바로 전력계 지시값으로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자, 지금 문제는 이제 선간에 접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루트 삼 브이분의 이 더블유, 이 더블유로 유효전력을 계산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정답 사 번 되겠습니다. 자, 핵심 삼십일 번 전력계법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